시작한다, 시작한다.
어...
나 지금 컴퓨터 스피커가 조금 이상해가지고 잘 안 들려. 소리 최대로 올려야지 잘 들려. 잠깐만. 이거 넘어갈 수 있냐?
야야, 나 칼 보이냐? 손에? 봐봐.
어? 칼 보여, 칼 보여.
야, 근데 있잖아, 이거야. 근데 내 시점에서는 지금 칼 안 보인다, 나 지금.
그래?
근데 이렇게 하면 주먹질하는 것처럼 보여.
아, 그거 버그인데 칼 들고 있는 거 맞아. 그 인벤토리에 칼 뜨면은 칼 있는 거임.
맞아, 맞아. 어.
뭘, 아, 오케이. 응, 잘 가.
야, 나
자. 슬라임. 얘 슬라임이지, 맞다. 점프하면 높게 뛰어?
야, 이거 두 칸 점프.
두 칸, 오. 그거 언제까지 지속되는 거임?
야, 이거 그냥 무한으로 착용할 수 있는 거야, 이거. 야,
저기 lucky block 하나 있다. 나 그 에메랄드 2개. 야, 화살 쏜다, 얘네. 얘네 활 있나 봄.
화살 던져던데?
활 있는 거 같은데?
나 일단 철갑까지 일단 갈 거거든.
나는 다이아 가고 있을게.
다이아 일단 가가지고 업그레이드 좀 시켜봐. 근데 쟤는 좀 에임이 안 좋은 것 같아.
그니까 에임, 아, 나 뭐야?
응?
오. 야야, 나 좀 도와.
죽었냐?
나 지금 바닥에 있어. <laughs> 바닥에, 야, 바닥 봐봐.
바닥에 어디 있어?
나 지금 바닥에 있어.
아, 야, 보이네, 보이네. 맞어.
오케이, 오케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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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야, 내가 그 데미지 업그레이드 할게.
철갑 할 수 있어. 치.
오, 쉣! 응, 아니야. 맞아버렸네.
야, 이거
응, 아.
철갑으로 조금 겁을 주자. 야, 나 철갑. 싸봐, 싸봐, 싸봐.
얘가 에임이 좀 부족해.
치.
오, 쉣! 응, 아니야. 맞아버렸네.
야, 한 마리 남아있긴 한데.
한 마리라고? 아니지, 배드워즈가 나 계속 에메랄드만 주고 있어. 어?
야, 뭐야, 얘.
응, 아니야. 응, 잘 가, 잘 가. 야, 누구 온다, 누구 온다. 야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야, 이거 100% 도망쳐야 돼.
나 죽었음.
괜찮아, 괜찮아.
meteor다가. 야, 왜 그거 안 먹어? 야, 위에 휴지블록 있잖아.
아, 나 안 그러면 유튜브 댓글에 욕먹을 뻔했다.
야,
이거 왜 안 먹냐고. 야.
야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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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걔 아니야, 걔? 화살 쓰던 애? 아닌데, 저거는 crossbow거든.
야, 지금 나랑 저 팀밖에 안 남았어? 아니, 뭐 하냐고.
Meteor, meteor.
아니, 아, 진짜, 아, 진짜. 아니, 그만 써, 뒤에!
야, 도망가, 도망가, 야. 안 가까이 있어.
Huge lucky block 있는데 안 깨는 게 낫겠지.
깨지 마, 깨지 마, 깨지 마. 야, 너 체력 몇이냐, 지금?
나 지금 체력 54, 54, 54. 아이씨, 야, 이 와중에 다이아 먹자. 야, 아직도 따라오고 있어?
아니, 저기, 초록 팀에서 공격
뭐 하는 놈들이야, 진짜. 야, 한 바퀴 돌아서 우리 집으로 다시 돌아왔어. 아니, 왜 양보해?
들고 있어, 지금.
응, 침대 부쉈고.
멈춰.
오케이. 아, 왠지 약간 느낌이 좋지 않더라. Killed by dog라고? 야, 걔한테 살해당한 거야?
<laughs>
아니, killed by dog라고 또.
Killed by dog.
<laughs> 아니, 나 진짜 걔한테 물려서 죽었냐? <laughs> 와, 와, 저기야, 관람차다, 관람차.
몰랐니, 저기 있는 걸?
오고 있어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온다고, 온다.
아니야, 아니야. 물러났어, 물러났어. 야, 있잖아. 근데 너 갑옷 입으면은 이상하게 보여.
어떻게 보여?
어떻게 되어 있냐면, 너 지금 위에 옷이 지금 바지처럼 <laughs> 보여.
아, 나 그거 알아. 나 한 마리 남았어.
깨졌어. 한 마리나, 한 마리라니.
저한텐 그런 말을 쓰는 거야. 검을 하려고.
야, 무슨 배틀그라운드도 한 마리라는 말은 안 쓰는데.
네가 배그를?
나 배그 하지. 노랑이가 지금 침대에 있지.
플라이 얘기야, 제가?
도와줘. 오케이, 오케이. 침대 부쉈어. 야, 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. 아.
야, 걔. 안 돼.
<laughs> 아니, 뭔데, 방금. 자, 그럼 오늘은 이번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